안녕하세요. 현담세무법인의 이정우 세무사입니다. 5월 종합소득세 신고를 앞두고 사업자분들께서 어떤 서류를 준비를 해주셔야 되는지 영상을 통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합소득세 준비서류 사업자 전용 서류 목록을 지금 보고 계신데요. 첫 번째로 주민등록 등본이나 가족관계 증명서를 챙겨주셔야 됩니다. 종합소득세 신고회 같은 경우는 주민등록증상 주소지 관할 세무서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야 되기 때문에 먼저 주민등록증상 주소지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인적공제 현황을 파악을 해야 됩니다. 인적공제를 이제 적용을 받을 수가 있는데, 일단 본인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150만 원을 공제를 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가족에 대한 공제를 받을 수가 있는데 배우자가 있는 경우에는 배우자 공제를 받을 수가 있고, 그리고 부양가족 중에서 직계 존속, 그러니까 부모님이나 시아버지, 시어머니, 그리고 장인, 장모님이 계시는 경우에도 소득 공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나이 요건과 소득 요건만 충족이 된다면은 모두 이제 공제를 받을 수가 있는데, 형제들 중에서 중복으로는 적용받을 수가 없고, 형제들 중에서 본인 나 한 명만 부모님을 공제를 받을 수가 있다. 그래서 중복을 받게 되는 경우에는 나중에 세무서에서 추징이 나와서 내가 공제받았던 금액에 대해서 소득세를 다시 토해내야 된다는 그 부분이 있으므로 형제분들하고 부모님을 누가 이제 공제를 받을 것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가지고 선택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직계 비속 자녀 같은 경우에도 나이 요건이 있는데 20세 이하인 경우에만 자녀에 대한 공제를 한 명당 150만 원씩 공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녀나 그리고 직계 존속 같은 경우도 소득 요건과 나이 요건이 있기 때문에 두 가지 요건을 모두 충족되는 경우에 하나여서만 인당 150만 원을 공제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 한 번 더 체크하셔가지고 인적공제 부분을 어느 누구를 인적공제 받을 것인지 그 부분을 체크를 하셔서 저희 현담세무법인에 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인적공제 같은 경우는 추가적으로 추가 공제를 또 받을 수가 있는데요. 부모님 세대 같은 경우도 이제 경로 우대 공제라고 하여서 70세 이상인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100만 원을 더 받을 수가 있고, 그리고 가족들 중에서 또는 본인이나 가족이 이제 장애인인 경우에는 장애인 공제를 추가로 200만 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꼭 장애인으로 등록된 분들만 장애인 공제를 받을 수 있는 건 아니고요. 계속적으로 치료를 요하는 중증 환우분들 같은 경우도 장애인 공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체크하셔가지고 저희 쪽에 알려주시면은 장애인 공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인적공제에서 소득요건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가족이 있다고 해서 공제받을 수 있는 건 아니고, 종합소득금액이나 2022년도에 양도소득금액, 퇴직금을 받았다. 보통 퇴직금은 100만 원 이하인 경우는 거의 없으므로 이런 소득금액이 100만 원이 넘는 금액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인적공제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자, 두 번째로 이제 사업장에서 발생되는 소득 이외에 이제 투잡을 해서 내가 근로소득이 있다던가 프리랜서 3.3% 소득이 있다던가 기타 소득, 이자 배당 소득, 이자 배당 같은 경우는 연간 2천만 원이 초과되는 경우에만 종합소득세 신고를 할 때 합산을 합니다. 이럴 경우에는 근로소득이나 사업소득, 기타 소득, 원천징수 영수증을 전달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사업장에서 발생된 보험료. 보험료 같은 경우는 2022년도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보험료를 납부한 부분에 대해서 보험료 납입증명서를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보험료의 대표적인 예로는 사업장에서 지출되는 화재보험료, 자동차 보험료, 그리고 음식물 배상 책임보험 등 사업장에서 발생된 보험만 보험료 납입증명서를 챙겨주시면 되고요. 안 되는 예, 그러니까 비용으로 처리할 수 없는 대표적인 보험금은, 보험은 생명보험이나 실손보험, 종신보험, 치아보험 이런 보험들 같은 경우는 우리 종합소득세 할 때 필요경비, 즉 비용으로 처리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이제 사업용 계좌와 신용카드 이용대금 명세서를 전달을 해주셔야 됩니다. 사업용 계좌 같은 경우는 통장 앞면만 전달을 해주시면 되고요. 신용카드 이용대금 명세서 같은 경우는 지금 다른 화면을 한번 보시면 신용카드 및 체크카드, 이제 이런 카드 같은 경우 이제 국세청에 등록된 카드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국세청에 등록되지 않는 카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국세청에 등록된 카드 같은 경우는 현담세무법인에서 자료를 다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고요. 국세청에 등록되지 않은 카드에 대해서는 자료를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개인 같은 경우는 가족 카드나 또는 이제 백화점 카드 같은 경우도 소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가족 카드 또는 백화점 카드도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 비용으로 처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자료를 챙겨주시면 되는데, 자료를 챙겨주실 때에는 이제 콜센터나 카드사 홈페이지를 통해서 2022년 이용 내역을 엑셀 파일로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전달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신용카드 거래 내역에 대해서 팩스로 저희가 자료를 받게 되면은 자료 처리가 너무 어려우므로 꼭 신용카드에 대한 자료를 주실 때에는 엑셀 파일로 전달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해당 부분을 비용 처리가 누락되지 않도록 처리를 진행을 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대출금 및 대출이자 납부 확인서가 있습니다. 사업과 관련된 대출이자만 저희가 필요경비로 처리를 할 수가 있고, 부동산을 구입하면서 부동산 구입, 그러니까 사무실에 대한 대출금이 있다 그러면 사무실 담보대출에 대한 부분을 전달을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대출금 자료를 챙겨주실 때에는 주택담보대출에 대한 부분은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주택과 관련된 대출 및 이자는 해당 사항이 없으므로 대출금 챙겨주실 때에는 사업과 관련된 사업 관련 대출 그 부분만 챙겨주시면 되겠고요. 대출금을 자료 챙겨주실 때 조금 주의를 해주셔야 될 부분이 있는데, 대출금 같은 경우는 2022년도 기준으로 우리 대출 원금 금액을 확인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22년도 12월 31일 기준으로 대출 원금이 얼마가 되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2022년도 1월부터 12월까지 한 해 동안에 납부했던 대출 이자 납입 내역을 은행이나 인터넷 뱅킹을 통해서 대출금 및 대출 이자 납부 내역서를 서류를 준비를 하셔서 저희 쪽에 전달을 해주시면은 해당 부분에 대해서 이자 비용을 처리를 하여서 필요경비로 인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섯 번째는 기부금 영수증입니다. 기부금 같은 경우 2022년도 1월부터 12월까지 기부금을 지출을 했다라고 한다면 기부금 영수증을 전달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경조사비 같은 경우도 경조사비 한 해 동안에 2022년도 한 해 동안에 축의금이나 조의금 등 경조사비 지출 내역이 있다라고 한다면 해당 부분에 대한 내역을 정리를 해주셔가지고 청첩장이나 그리고 부고장 등에 대한 증빙 서류와 함께 저희 현담세무법인에 보내주시면은 한 건당 20만 원까지는 접대비로 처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종합소득세 할 때 이 부분도 꽤 절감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 자, 이제 업무용 자동차에 관련된 차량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차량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리스료나 렌트료 이런 그런 부분도 비용 처리가 되고 당연히 되고요. 그리고 자차인 경우에는 차량 등록증을 꼭 챙겨 주셔야 됩니다. 차량 등록증상 몇 인승인지 내용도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고요. 그리고 차량 보험료 납입 증명서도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 시점은 2023년도 4월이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보험료 납입 증명서를 무조건 발급받기보다는 2022년도 기준에서 납부한 내역에 대한 자동차 차량 보험료 납입 증명서를 서류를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홉 번째, 이제 공과금 납부 확인서입니다. 자택에 대한 부분은 아니고요. 사업장에 대한 부분만 지금 자료를 준비를 해주시면 되는데, 공과금 같은 경우는 보통 고정비 성격이 많습니다. 고정비 성격이 많기 때문에 하나씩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정비 같은 경우는 보통 통신요금, 보안요금, CCTV 요금, 전기요금, 관리비, 수도가스요금 이런 부분이 있는데요. 통신요금 같은 경우도 인터넷이나 그리고 핸드폰 요금, 일반 전화 이런 부분들이 통신요금으로 비용 처리를 받게 됩니다. 카드나 자동이체를 통해서 비용 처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자료를 왜 요구하냐, 그럴 수도 있는데, 카드가 바뀐 경우에, 이런 경우에도 A카드를 사용하다가 B카드로 이제 등록이 안 돼가지고 누락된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정비 공과금에 대해서는 저희가 1년치 납부한 내역을 모두 다 받습니다. 그래서 통신요금 연간 납부 내역서를 콜센터를 통해 가지고 저희 쪽으로, 저희 현담세무법인으로 팩스를 이제 전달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보안, 세콤이나 그리고 CCTV 비용 관련된 비용도 마찬가지로 연간 납부 내역서를 전달을 해주시면은 어떤 카드로 지출을 하든 또는 자동이체를 했든 간에 우리는 1년 동안 납부했던 내역에 대해서 빠짐없이 이 부분들을 비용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연간 납부 내역서를 꼭 번거로우시더라도 콜센터를 통해서 요청하셔서 자료를 전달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일반 간이 영수증에 대한 부분도 있습니다. 간이 영수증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길쭉한 그 장끼라고도 하죠. 그래서 손으로 수기로 쓴 간이 영수증이나 택배 영수증, 뭐 퀵 비용, 주차 비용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모아가지고 저희 쪽에 자료를 전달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해당 부분도 필요경비 비용 처리를 통해서 종합소득세를 줄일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기 때문에 해당 자료도 누락되지 않게끔 자료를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준비할 서류가 많다 보니까 4월부터 미리 준비하여서 종합소득세를 절감할 수 있도록 빠짐없이 한번 챙겨주시도록 하겠고요. 자료 전달은 지금 보고 계신 화면처럼 hdcs0690 gmail 이쪽으로 보내주시면 되겠고, 팩스는 저희 이제 현담세무법인 팩스로 4월 25일까지 자료를 전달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료 보시고 준비 서류가 많다 보니까 어떻게 다시 또 준비를 해야 될까 또 궁금증이 있으신 분들은 카카오 채널 톡이나 저희 사무실에 연락을 주시면은 상세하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